오, 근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라면 먹방을 어, 정말 오랫동안 안, 안 한 것 같더라고요. 사람들 사이에서 많이 이야기가 많이 오가더라고요. 딱 그 맛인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유도왕입니다. 자, 오늘은요 오랜만에 라면입니다. 라면. 오, 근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라면 먹방을 정말 오랫동안 안, 안 한 것 같더라고요. 이게 또 그냥 라면은 아니고요. 극악 리뷰 가야 되잖아. 그래서 제가 새로운 뭔가를 들고 왔죠. 요즘에 참 편하지가 않네. 예, 그냥 먹던 거 편안하게 먹으면 되는데. 그래서 어쨌든 오늘 준비한 건 바로 김통깨! 예, 이겁니다. 요즘에 이게 좀 사람들 사이에서 많이 이야기가 많이 오가더라고요. 오늘은요 제가 어 정말 냉정한 판단과 어, 냉정한 리뷰를 위해서, 원래 평소 때는 라면 제가 기본적으로 한 세 개씩은 끓여 먹었는데, 일단 요거는요 일, 일단은입니다 여러분. 일단은 <laughs> 일단은 딱 한 개만 딱 똑바로 끓여가지고 한번 먹어보면서 평가를 한번 해보고, 마음에 들면 뭐. 먼저 라면을 끓이기 전에 지금 총 요렇게 크게 한 봉지, 크게 한 봉지에 네 개가 들었는데 가격이 사천 몇백 원대예요. 이게 마트마다 가격이 좀 약간 좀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뭐 정확하게 사천 뭐 얼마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힘든데, 어, 라면이 참 많이 비싸졌습니다. 진짜로. 한, 한 개당 천 원씩은 무조건 넘어간다는 말이죠. 그리고 애지간하면 줄 거면 그래도 한 봉지 째로 사면 맞죠? 신라면도 다섯 개씩 주는데 얘는 네 개입니다. 사가지가 농담이고요. 예. 사가지가 없는 건 아니고, 예. 사가지네요. 예. 사가지 네 개, 사가지. 예. 그리고 제가 좀 약간 걱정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 뭐냐면 여기 보면은 맛있는 건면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저는 솔직히 근데 좀 라면은 좀 기름에 튀긴 파, 어, 기름에 튀긴 면을 좋아해가지고 건면을 제가 별로 좀 선호하지는 않는데 또 모르죠. 예, 먹어봤을 때 맛이 있을지. 그리고 뭐 일단 뭐 깨랑 그 다음에 뭐 김을 통째로 뭐 어떻게 뭐 일단은 일단 여기, 여기 보이는 비주얼 상으로는 상당히 좀 맛있어 보이긴 합니다. 예. 예. 요렇게 끓였을 때 맛있겠죠. 제가 할 얘기는 이것밖에 없네요. 지금 이 라면에 대해서는. 근데 요 참고로 뭐 여기 뭐 보면 뭐 내 이름은 김통깨 뭐 어쩌고 저쩌고 써 있는데, 살짝 남은 국물에 김통깨죽, 김통깨죽, 김통깨죽까지 만들어 먹는 사람들을 볼 때 가장 행복해라고 하시는데, 어, 하, 하시, 하셨네요. 여기 김통깨 씨가.
네. 지가 행복하고 싶어가지고 죽을 만들어 먹어라.
어이가 없네, 개.
일단은 뭐 죽이든 뭐든 간에 라면 먼저 한번 끓여서 먹어봐야 되겠죠. 뭐 바로 끓여봅시다. 아, 오늘도 영상 망할 것 같은데 느낌이. 아. 음. 일단은 정말 한 개만 끓여 먹어볼게요. 라면은 역시 요런 냄비. 아, 아무리 냉정한 극악 리뷰라지만 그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계란. 라면 먹을 때 계란 안 먹으면 좀 그렇잖아요. 자, 일단 이거 한번 뜯어봅시다. 농심 김통깨. 근데 왜 좀 만져보니까 뭔가 좀 이거는 봉지가 좀 약간 좀 빵빵하네요. 과자 봉지처럼. 원래 좀 신라면, 신라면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렇게 안에 공기가, 공기라고 해야 되나, 이게 질소인가? 이런 게 들어가 있진 않죠. 맞죠, 여러분들? 자, 라면 한번 뜯어보면요. 어, 요렇게 스프, 넣어 먹을 수 있는 스프가 세 개가 있는데, 요거는 고소한 조미유라네요. 이게 제가 받은 고추기름 같은 거 같거든요. 조리할 때 넣어달라는데 조리 시 분말 스프와 함께 넣어달라. 오, 분말 스프 양이 좀 됩니다, 여러분들. 이 후첨 토핑이라고 해서 요게 이제 여기에 이제 김이랑 뭐 깨가 들어가 있는 뭐 뭐 하여튼 마지막에 뿌려 먹는 그런 느낌. 건더기, 건더기 수프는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거 요렇게 보시면 여러분들 뭐 신라면 같은 크기의 이런 동그란 면인데 요 두께가 신라면보다 얇습니다. 이거는 뭐 아무래도 건면이라서 얇은 건지 아니면은 원래 양이 적은 건지 그건 솔직히 모르겠어요. 신라면이나 이런 라면들 기름에 튀겨서 그게 부피가 좀 커진 건지, 건면은 원래 원래 요런, 요런 크기로 나온 건지 일단 그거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근데 이제 라면 이걸 끓이면서 왜 내가 흰색 티를 입었을까? 개빡치네. 일단 라면 스프가 색깔이 좀 특이하네요. 이거 우리가 평소 때 알던 라면 스프 색깔이랑은 좀 다릅니다. 약간 좀 연하네요, 색깔이. 약간 좀 진라면 순한 맛 비슷한, 그거보다도 더 연한, 그냥 일반 스프 냄새하고 다른데 좀 사리곰탕 스프에 약간 매운맛 들어간 그런 느낌인데, 일단 스프 넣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고 이 조미, 조미유 이것도 꼭 넣으라 했죠. 고추기름 같기도 하고 이게 그냥 참기름 같기도 하고 약간 참깨라면에 넣어 먹는 그 기름 그 냄새가 나는데. 그리고 나서 이부장하게 면을 넣습니다. 면을 탁 이렇게. 저는 라면 먹을 때 면 부셔 넣는 그런 건 안 하거든요. 저는 무조건 라면 요 모양 그대로 사 분만 끓여야 되네요. 사 분. 이런 거는 뭐 굳이 뭐 제가 뭐 이거를 시간까지 재가면서 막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니까 대충 보고 익으면 불 끄고 먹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어, 근데 제가 오늘 봤을 때 제가 제 느낌상 오늘의 그 계란 스타일은 노른자를 터트려서 싹 한번 해보는 그런 식으로 갔으면 가야 될 것 같은 왠지 그런 느낌이. 그러니까 그냥 계란 넣어서 먹는데 이거를 싹 풀어서 분식집 라면 비주얼로 갈까, 아니면은 노른자를 살려서 반숙 메타로 갈까. 어. 일단 이제 이 타이밍 때 계란을 넣으면 되거든요. 오늘은 노른자 파괴합시다. 네.
원래는 면을 건져내고 계란을 풀어야 되는데 그런 건 생각 좀 할게요. 계란 이거 여러분들 라면에 계란 이거 풀어서 넣으실 때 너무 노랗게 휘젓지 마세요. 그럼 약간 좀 재미없습니다, 여러분들. 대충 흰자랑 노른자랑 그냥 대충 섞일 정도만. 예. 살살, 진짜 살살 부어야 돼요, 여러분들. 확 부으시면 안 돼요, 이것도. 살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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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이 후이 이렇게 해서 계란이 익으면 마지막에 요 후첨 토핑 넣고 먹어보면 돼요. 근데 제가 먹기 전에 도저히 불안해서 예, 안 되겠거든요. 뭔가 가림막 보호막을 하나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 잠깐만. 자, 이거 아시는 분들은 오랜만에 보실 겁니다. 와, 추억의 예, 파란색 후드. 예, 아, 오랜만에 보시죠. 어, 저도 진짜 오랜만에 입어보네요. 자, 이제 이 상태면 이제 불을 끄고 먹어봐도 되겠죠, 여러분들. 아, 이제 후첨 토핑 다 끓이고 나서 여기다가 이렇게 쫙. 근데 이 안에 김이랑 깨만 있는 게 아니고 이 건조가 돼 있는 대파도 파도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진짜 같이 끓이는 게 아닌 게 참 좀 신기하네. 오, 이렇게 그냥. 예. 와우. 일단 냄새는요, 김이 갑자기 들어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김 냄새가 확 올라오거든요. 이게 뭐 김통깨라 그래서 깨가 뭐 이렇게 깨 그 고소한 냄새 이런 거는 안 느껴지네요. 예. 김 냄, 김 냄새가 강해서 그렇겠지. 오, 그리고 겉면 치고는, 야, 이거 겉면, 겉면이라서 좀, 좀, 좀 약간 걱정을 했는데, 오, 나름 괜찮네요, 일단. 음. 잠깐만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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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맛이 없진 않아요, 여러분들. 어, 마, 마, 맛있습니다. 맛있고, 이게 면이 일반 라면보다 몰라요. 제가 이번에 지금 좀 이거 끓일 때 타이밍을 너무 잘 맞춰서 그런 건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면발이 좀 더, 좀 더, 좀 쫄깃쫄깃합니다. 쫄탱쫄탱해요. 어. 그런데 이게 라면 이름이 김통깨잖아요. 김통깨. 그래서 저는 좀 통깨에 무슨 고소한 맛도 날라나, 그게 쉽게 말하면 오뚜기로 치면 참깨라면 비슷한 뭐 그런 걸 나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 진라면 순한 맛에 김가루 뿌려 먹는 딱 그 맛인 것 같은데요. 어, 겉면은 근데 좋은 것 같아. 이 면발은 좀 쫄탱쫄탱한데 굳이 이거를 뭐 무슨 통깨에 무슨 어떤 뭐 그런 거에는 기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통깨 맛은 안 납니다. 김, 김은, 어, 김 맛은 확실히 납니다. 예, 어, 근데 김이 들어가서 맛은 있어요. 어, 맛있어. 근데 뭐 국물에서 뭔가 뭐 다른 라면이랑 뭐 차별, 차별성이 느껴진다거나 그러진 않아요. 어, 뭐 아까 여기 써 있는 게 뭐였죠? 뭐 다 먹고 남은 국물에 뭐 죽을 만들어서 뭐 먹으면 뭐 그렇다 그랬잖아요. 진짜 그거는 오로지 김, 김통깨 씨의 그 행복만을 위해서 다른 라면 갖다가 라죽을 끓여도 똑같을 것 같은, 같은 그런 느낌이. 예. <laughs> 오로지 김통깨 씨의 그 행복만을 위해서 제가 죽을 끓인다는 게 참 이게 좀 자존심 상할 것 같고 막 그렇네요. 예. 음. 근데 면발의 식감은 아주 좋아요. 쫄깃쫄깃한 게, 어, 라면 같지가 않아요, 진짜. 그냥 일반 우리가 먹, 평소 때 먹는 그 라면의 면발이랑은 좀 다릅니다. 겉면 괜찮네요. 예. 저는 겉면이라 해서 막 무슨 칼국수 마냥 그렇게 될 줄 알았거든요. 음, 아니, 아니에요. 그리고 국물 자체가 좀 짜서 그런지, 원래 보통 저희가 먹는, 저는 신라면 되게 좋아하거든요. 신라면 같은 거 먹을 때 면을 건져가지고 후후 불어서 다 식혀놓고 먹다 보면 그 면발에서 신라면 특유의 그 국물 맛은 잘 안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항상 식혔다가 국물에 한번 찍고 이렇게 먹어요. 근데 이거는 어 말 그대로 진짜 겉면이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습니다. 국물의 맛이 면발에 잘 스며들어 가지고 면만 먹어도 마치 국물이랑 같이 먹은 듯한 그런 느낌을 받긴 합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건 그 국물 맛이 진순이랑, 진순아! <laughs> 진라면 순한 맛이랑 비슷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예. 기름을 이걸 왜 넣었는지 참 그것도 좀 궁금합니다. 이 조미유를 넣어서 그런, 그래도 그런 맛이 나는 건지. 아까 라면 스프에서는 그렇게 강한 냄새는, 강한 느낌은 못 받았었거든요. 뭔가 연하, 많이 연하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었는데 조미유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예. 뭐 그렇습니다. 예. 오. 음.
그래서 결론은 뭐다? 우리가 라면을 먹을 라면에 있어서 우리도 맞죠 여러분들, 각자 다 취향이란 게 있잖아요. 만약에 굳이 제가 라면을 장을 보러 가서 라면 내가 먹어야 될 라면을 장을 본다면 신라면을 고르겠죠. 그에 반면에 뭐 어떤 분들은 뭐 진라면 매운맛 뭐 내지는 뭐 참깨라면 뭐 어떤 분들은 그냥 안성탕면 뭐 이렇게 많이 갈리잖아요. 근데 이 김통깨 라면 같은 경우에는 저는 솔직히 그렇습니다. 못 먹을 건 아니에요. 맛은 있어요. 맛은 있는데 이걸 굳이 제가 또다시 이거 사러 장보러 마트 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누가 사다 놓으면 어 김통깨 있네? 어 그럼 이거 끓여 먹어야지 하면서 그렇게 끓여 먹는 그런 느낌. 뭐 또 안 먹을래? 이것도 아니고, 예, 저는 안 먹을, 오히려 좀 저는 안 먹을래 하는 라면은 유일하게 너구리거든요. 그냥 라면 같아요. <laughs> 뭔 소리야 이거. 라면이 라면이지 그러면. 그런 건 좋아요. 김가루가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김가루에 김의 향이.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라면 끓여 먹을 때 원래 집에 있는 김 같은 거 한두 장씩 넣고 먹으면 맛있어요. 그리고 국물이 좀 살짝 짠감이 없잖아요. 근데 그래서 면발이 맛이 있는 것 같아요. 면발을, 면발을 건져 먹었어요. 국물도 한번 먹어보죠. 내가 진짜 이거 깔끔 떤다고 이거 그릇에다가 이거 할, 맞죠? 제가 이래봬도 유도왕인데 확실히 진라면 순한 맛보다 조금 더 짠맛. 그러니까 이게 좀 기대치가 좀 높았던 것 같아요. 이거는 솔직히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처음 드시는 분들 기대를 너무 많이 안 하고 드시는 게 오히려 그러면은 오히려 더 오! 하면 좋게 와닿을 수도 있어요. 저는 통깨가 들어갔다. 저 원래 참깨라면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비슷한 류가 아닐까 싶었는데 참깨라면이랑은 거리가 멉니다. 왜냐? 고소한 맛은 없어요. 참깨의 그 뭐 그런 고소하고 뭐 그런 그런 게 없어요. 참깨라면은 그냥 찐으로 그냥 참깨 맛이 나잖아요. 진짜 참깨 라면 맛이 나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름은 김통깨인데 통깨랑은 전혀 연관이 없는 듯한 그런 느낌. 예. 그런 느낌입니다. 맛은 있어요. 예. 아무튼 그냥 라면 한 그릇 정말 잘 먹었다 뭐 요런 느낌입니다. 그냥 이거를 막 뭐가 막 뭐 어 새로 나왔대 막 기대를 하고 막 어 이거 한번 먹어볼까 뭐 이런 이거 그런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냥 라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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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음, 그냥 라면이네요. 예. 뭐, 뭐 좀 뭔가 좀 흐지부지하노 이거 진짜. 자, 제가 오늘 김통깨 라면을 먹어본 결과 뭐 라면 가격이 어차피 비싸봤자 뭐 천몇백 원이고 뭐 천백 원이고 천 원이고 뭐 이렇기 때문에 저는 가격에 대해서는 얘기 안 할게요, 여러분들. 그렇지만 뭐 일단 뭐 다른 가, 다른 일반 기존의 라면보다는 약간은 좀 가격이 있다. 그냥 뭐 그렇다 그렇다 해서 뭐 라면 왜 이래 비싸 이런 얘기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냥 신, 신라면보다 좀 비싸다. 일단 맛으로 봤을 때는 일단 칭찬부터 할게요. 면발은 어 면발은 인정.
예, 겉면 어, 인정입니다. 예, 맛있어요. 국물은 솔직히 말해서 맛이 없는 건 아니지만 좀 짭니다. 좀 짜요. 우리가 먹었을 때 어, 좀 짜다라고 요렇게 느껴질 정도. 그냥 야, 이거 왜 이래 짜? 뭐 어우 짜! 뭐 이런 그 정도는 아니지만 그냥 어, 뭐 좀 라면 국물 치고 많이 짜네. 음, 어, 좀 짜, 짭다. 어, 요런 느낌. <laughs> 뭐 느낌 이게 전달이 되나 이렇게 얘기하면? 어쨌든 예, 좀 짭니다. 예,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뭐다? 어, 그냥 어떤 라면을 끓이시든 김 넣고 드세요. 예, 맛있어요. 김 넣으면 원래. 예, 진짜로. 예, 뭐 사리곰탕이든 뭐, 뭐 맘대로 하시고 김 넣으시면 맛있어요. 라면에. 예. 뭐 그렇다는 거. 예. 그럼 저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예. 어쨌든 잘 먹었습니다. 빠이빠이.